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은 크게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바로 여리고에서 있었던 일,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베델과 그리고 다시금 갈멜과 사마리아로 돌아가는 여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 단계에서는 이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면서 그의 후계자였던 엘리사에게 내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부탁할 것을 부탁하라라는 말과 함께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부탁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해달라는 그 부탁은 성령의 능력의 크기가 두 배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장자에게 주는 두 몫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 명일 때는 삼분의 이가 되고 그 이상일 때는 예를 들어서 네 명일 때는 사분의 이가 되는 식의 두 몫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장자애가 나머지 가족들을 관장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장자, 계승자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교회에서 많이 들어왔던 것처럼 엘리사와 엘리사의 능력을 비교하면서 열왕기 상에 나와 있었던 엘리사의 능력 개수보다 열왕기 하에 나와 있는 엘리사의 그런 기적적인 이야기가 배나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갑절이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하게 두 개의 몫, 장자의 몫을 달라게, 달라고 하는 부탁이었고 그것이 분명히 어려운 일이라고 답변을 하는 것으로 보아 이것은 자신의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철저하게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봄으로 인하여 이 계승의, 계승식은 전개되고 결국 갑옷, 겉옷을, 엘리야가 입었던 겉옷을 땅에 떨어진 것을 주스면서 그것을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라고 요단강을 치니까 아, 요단강물이 이리저리 갈라지는 제이의 출애굽 역사가 벌어지는 것을 보고 실질적으로 여호와의 성령이 그에게 임했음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시대에 이야기하는 그런 성령으로 어, 보아도 무방할 듯합니다. 왜냐하면 원래는 어, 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바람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것이 히브리어에서는 루아흐로 돼서 이것이 창조 때부터 있었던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있었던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기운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이것이 바람으로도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의 대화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야기할 때 바람이 어디에서부터 어디서부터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성령의 존재는 확실히 존재한다는 것을 나타낼 때도 이 성령과 바람과 영은 그렇게 구분되지 않게 사용되었기 때문, 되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엘리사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그래서 표준새번역에서는 여호와의 성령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주님의 영이라고 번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영이 이 엘리사에게 임하게 되고, 엘리사가 이 첫 번째 실질적으로 첫 번째 했던 사역의 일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 바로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여리고에 있는 여호수아의 저주를 푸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여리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던 것처럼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 여호수아가 이 여리고, 무너진 여리고의 성을 다시 세우는 자들에 대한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사실 여리고는 가장 오래된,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가장 오래된 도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 규모도 이 예루살렘하고는 비교할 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큽니다. 최근에 고고학을 통해서 발굴된 자료들을 보면 이 여리고는 거의 오백 년 가까이 사람, 오백 년 가까이 사람이 살지 않았다는 흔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의 지층이 폐허로 상태로 무너진 채로 사람의 흔적이 존재하지 않은 상태로 오백 년 정도가 지속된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또 토양도 방사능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물이 나쁨으로 십구 절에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라는 그 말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렇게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것 또는 여인들이 임산, 임신을 잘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바로 방사능 요소에 의해서 오염된 물에 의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오랫동안 그 어, 토산이 좋지 못하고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그 원인을 물로 보았고 그것에 대한 아, 애로점들을 토로하지, 토로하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 여리고는 어, 소위 말해서 오아시스라는 곳입니다. 종려나무가 무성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상당히 물이 많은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엘리사는 그 물은 많지만 질이 나쁜 물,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그 물에 대해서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물의 근원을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십이 절에 대해서는 이십이 절은 그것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라는 말을 보아서 이 오늘이라는 게 정확하게 언제의 오늘인지를 파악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 엘리사가 있던 시점하고는 상당히 떨어져 있는 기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열왕기하를 이 엘리사의 이야기를 이곳에 집어넣은 저자는 엘리사 당대의 사람이 아니라 상당히 오랜 기간이 지나서 엘리사의 이야기를 수집을 해서 여기다 넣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여러 가지 엘리사의 이야기 중에서 첫 번째로 이 여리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엘리사의 첫 번째 사역이라는 것이 엘리사의 첫 번째 사역이었던 것처럼 죽음을 몰아내고 생명을 이어주는 일에 관련돼 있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사가 다 하지 못한, 엘리야가 다 하지 못한 일을, 그 일을 엘리사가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을 몰아내고 그리고 죽음의 근원에 찾아가서 그것을 생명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의 근원에, 근원에 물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엘리야가 바알과 싸우는 장면을 기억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바알은 언제나 구름 신으로 구름을 타고 다니는 비의 신하로도 관련이 돼 있고, 구름과 비와 관련되다 보니까 곡물을 풍성하게 하는 그런 농사 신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알 신도 어찌할 수 없는 그 죽음을 몰아내지 못했었던 그 근원을 찾아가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그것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통해서 바알에 의해서 찌들어진 이 세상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라는 말을 통해서도 우리는 새 그릇이라는 것이 전에 담지 못했던 새로운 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알의 체제를 가지고는 도저히 담아낼 수 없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여호와께 드리는 제물에 뿌려졌던 것들입니다. 소금은 매우 귀하고 정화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고대 사회로 갈수록 소금은 매우 소중해서 봉급으로도 사용됐을 정도로 매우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라는 이야기는 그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틀에 갇혀지지 않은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이 되면서 옛것에 의해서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새로운 그런 정결한 예식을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소금이라는 것을 통해서 더 이상 부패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까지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바알에 의해서 찌들렸고 죽음이 지배했던 것을 온전하게 생명으로 고쳐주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소개되고 있는 베델에서의 이야기는 더욱 해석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요 올라가라 대머리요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 말씀대로 하면 도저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구약의 본문 중에서 대표적으로 나쁜 하나님을 지칭할 때 쓰여왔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첫 번째 이야기보다도 더 중심에 두고서 이십삼 절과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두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연약한 자들, 어린아이들이 어른에 대해서 조롱하였다고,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멸시했다고 그것의 분풀이로 그런 어린아이들을 암곰들이 나와서 물어 죽이는 그런 것이 과연 정당한 하나님의 사람이냐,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보고 왜 관가하시냐라고 이야기한다면 완전히 그것은 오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것을 수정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것은 사실 그대로의 이야기라보다도 우화적으로 역사적 사실을 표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사십이 명 그리고 베델이라는 두 단어는 매우 역사적으로 밀접한 관계가 있는 다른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잠깐 열왕기하 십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 장에 보면 먼저 일 절에 보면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라고 하면서 이 아합의 아들이 칠십 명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는 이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이 엘리야에게 했던 예언이 성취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가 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사마리아가 아니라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그러니까 사마리아보다도 다른 사마리아로 향하는 어떤 지점이 됩니다. 마치 이 베델은 아니지만 베델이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벌어진 사건하고 마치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는데 그 형제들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십사 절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사십이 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로 가는 도중에 이 예후의 아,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은 이미 편지를 써서 그들은 사마리아에서 다 죽였고, 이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고 있었던 이 남유다의 왕, 사돈관계를 맺고 있었던 그, 어, 왕의 아들 아하시야, 이 아하시야는 그야말로 이, 에, 아합의 사위가 되는 겁니다. 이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도 모두 죽이는데 그 수가 사십이 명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사 절에 나오는 이 사십이 명의 어린아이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이 아합의 자손들, 그러니까 직계 자손뿐만 아니라 사돈관계에 있는 아합의 후손들까지 다 포함해서, 사돈관계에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아합의 길로 가게 했던 모든 악한 무리들을 이야기하는 데 사용된 우화적 표현이 바로 아이들 사십이 명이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엘리야 때부터 사실 거슬러 올라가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부터 보면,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면 이 엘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십육 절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십칠 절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십팔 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많은 능력을 주시고 그를 통해서 기울어져가는 그런 어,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바로 세우는데 에, 사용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다 하지 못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람의 왕 하사엘을 세우고 또 이 님시 아들 예후를 세워서 이스라엘 왕 아합의 자손들을 다 제거하고 거기에서 피하는 자들을 바로 엘리사가 처리하겠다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이 이십삼 절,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에 나오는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거기서 작은 아이들이 예, 대머리여 대머리하고 놀리는 그, 어, 이 이야기는 바로 이 아합의 후손들을, 아합의 친인척 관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아직 아합처럼 큰 악으로 자라지는 않았지만 악의 근원이 되는 작은 악들을 지칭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베델이라는 것이 바로, 바로 이 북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제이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는 분명하게 이 아합의 아들들, 아합과 관련된 사람들이 여전히 종교적인 것을 자신의 통치 수단으로 사용해서 혼합주의를 쳐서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는 그런 혼합주의를 이끌었던 그런 잔재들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 그것을 바로 엘리사가 그들을 어린아이, 그러니까 다 왕성하게 커지진 않았지만 악의 씨앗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다 거두어서 제거하는 것을 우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단순하게 어린아이에 대한 학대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이 이야기를 여기다 그려 넣었을까요? 첫 번째 사건을 이 여리고의 물을 고치는 것을 통해서 바알과의 대적을 그려냈다고 하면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이 바알의 추종자들을 잡아내서 그들과 대항하는 모습을 그려냄으로써 이 엘리사의 첫걸음 걸음이 바로 엘리야가 걸어갔던 길과 같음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중요할까요? 사실 오늘의 대한민국의 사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어, 사실은 최순실과 김기춘 이런 사람들은 사실 다 박, 박정희 대통령 때 사람들입니다. 그때 그야말로 어, 김기춘 실장도 어, 박정희 대통령이 주는 장학금을 가지고 육영재단의 장학금을 가지고 서울대학을 나와서 나중에 에, 검사도 되고 그 다음에 검찰총장도 되고 어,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도 되고 비서실장까지 되고 정말 어린아이 때 악의 씨앗이 될 때 그를 온전하게 다른 나쁜 길로 가지 않게 바로 잡았더라면 이런 어마어마한 사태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최순실 사건만 해도 사실 그렇습니다. 지금 어, 재조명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칠십 년대 사람들까지도 정말 먼 옛날 사람들까지도 들려, 어, 이야기가 되면서 그때 직언했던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이라도 귀담고 했더라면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라고 이야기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더욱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작은 아이들이라고 놔두면, 악의 씨앗이 별거 아니라고 놔두면 그것이 나중엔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을 너무나 큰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후회해도 너무 늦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일들은 우리 곳곳에 있습니다. 우리 자신만 보더라도 무슨 사고가 터져서 뒤돌아보면 아, 그때 그때 그거를 조금 하지 말았으면 하고 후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커다란 것만 따질 것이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는, 내 앞에 벌어지고 있는 작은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이라도 더 조심하고 아, 이거 별거 아니야 라고 지나치지 말고 이렇게 엘리사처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제거해야 될 것을 제거하기 시작했더라면 그렇게 한다면 앞으로 우리들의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듯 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그 역사가 사실은 오늘 여리고에서 있었던 것처럼 그 물의 근원, 악의 근원을 쫓아가서 근원부터 치료하는 것, 그리고 조금 더 나간다면 더 큰 악으로 번지기 전에 어린 악이, 악의 싹이었을 때 그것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손쉽게 할 수 있는 노력만으로도 우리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음을 깨닫고 다시 한번 제 자신과 우리 주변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들의 자녀들을 키울 때 보면 솔직하게 작은 잘못을 해도 다 이뻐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작은, 작은 잘못일 때 우리가 바로 잡지 않으면 사실은 나중에 커서 그것을 고치려고 그러면 너무 많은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아, 경험적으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도 돌아보게 됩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정도는 하고 지나갔으면 나중에 그것이 너무나 큰 대가로 치명적으로 이 사업 전체가 흔들려 버리는 경우들도 공-, 간간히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근원 그리고 작은 아이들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조심하고 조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봐서 바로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 맡겨주신 그 사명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사명입니다. 우선 우리 가정부터 내 자신부터 죽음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것들 다 찾아내서 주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새롭게 생명으로 변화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렇게 작은 아이일 때 고쳐야 될 것이 있다면 그 작은 아이라고 봐주지 말고 그 작은 악의 뿌리일 때 그것을 고치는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나 나중에 후회해도 늦습니다. 지금 작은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회 곳곳에 널려있는 작은 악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유, 사람들의 관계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덮자 덮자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거대한 악으로 우리 공동체를 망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조그만 악이라도 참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그것을 서로 고쳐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